구월 첫 거래일부터 연쇄적인 악재가 쏟아지면서 예, 구월 첫 거래일 증시 제법 큰 폭의 낙폭이 발생했습니다. 자, 이번 달에 제법 굵은 재료들이 기다리고 있다 보니까 주식시장에 대한 불안감이 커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이러한 증시 분위기에서 한 가지 중요한 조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구월 달에 빚투 자금에 의한 증시 상황이 예, 조금 안 좋게 일시적으로, 일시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 무서운 얘기만 드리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이번 구월 증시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함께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구월 증시는요, 기본적으로 어, 구월 이십일일에 예정되어 있는 에프오엠씨 회의만으로도 예, 이거 정말 큰 이슈죠. 자, 이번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칠십오 비피 기준금리 인상 가능성이 예, 기정사실화되어 있다 보니 시장에서는 자, 구월 이십일일 전까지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자, 그런데 구월 첫날부터 해서요, 오늘 <laughs> 참 이거 뭐 첫날부터 해서 뭐, 예, 뭐 신호탄을 쏘드, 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여러 가지 악재들이 연이어 쏟아졌습니다. 자, 일단, 예, 달러 환율이 급등을 했어요. 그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예, 어, 우리나라의 무역 수지가, 예, 지난 팔월 달에 불안하게 흘러간 거, 요게 가장, 예, 큰 이유로 작용하면서 달러 환율이 급등했고, 그리고, 어, 엔비디아에 대한 대중 수출에 대한 규제, 어, 요거 오늘 아침에 나왔던 이슈죠. 예. 어, 이것도 제법 이슈가 굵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게 중국 내부적으로는 청두의 도시를 봉쇄하는, 예, 그런 뉴스도 등장했고, 와, 이게 요거 하나하나 하나만 보더라도 요게 이제 한 달 단위의 악재인데 이게 오늘 하루에 등장을 했어요. 여기서 그친 게 아니에요. 장 후반엔 이런 뉴스가 등장합니다. 대만이 진먼다오에서 미확인 무인 격추기를 격추했다. 예. 와. 이 진먼다오가 여기입니다. 금문도.
이 중국 바로 앞이에요. 대만은 저기 멀리 이렇게 있죠. 와, 이거 매우 민감한, 예, 예, 이슈가 두 시 넘어서 발표가 되면서 시장을 다시 한번 이렇게 확 무너뜨린 그런 원인이 되었죠. 자, 이 하루 만에, 단 하루 만에 여러 가지 재료들이 한꺼번에 터지면서 증시 변동성을 오늘 키웠습니다. 자, 그러면 구월달 증시는 폭락을 할 것인가? 예, 이렇게 갈 것 같죠? 근데 이 부분에 관해서는 확답을 할 수 없습니다. 예, 그건 가봐야지 알 수 있는 일이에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예, 여러 가지 악재들이 증시에 선반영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에프오엠씨 회의가 구월 이십일일에 예정되어 있는데 요것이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엔 이벤트 효과가 종료되었다라는 기분과 함께 증시가 그냥, 예, 이후에, 어, 자율 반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이 구월에, 어, 어느 시기에는 이렇게 하락할 수도 있지만 어느 시기에는 갑자기 이렇게 튀어, 튀어오르면서 뭐 상승 마감할 수도 있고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구월 같은 경우 이거 뭐 오른 겁니까 내린 겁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알 수 없어요. 다만 확실한 건 하나 있습니다. 무엇이 확실하냐? 변동성이 폭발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 워낙 앞서 언급드린 재료들이, 예, 하나하나가 이게 평소 같으면, 예전 같으면 한 달 단위에 발생하는 악재인데 이게 이제 하루 만에 터졌잖아요. 이러한 상황들이 계속 반복이 되게 되면 시장 입장에서는 피로감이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 변동성 폭발을 증폭시키고, 예, 이 폭발 수준을 그냥, 예, 뭐 그냥 폭죽놀이 정도로 그치게 할 것을 핵폭탄급으로, 예, 증폭시킬 수도 있는 재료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사실 조금 불안해요. 물론 구월 증시가 폭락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예, 이러다가 이제, 어, 구월 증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변동성 자체를, 변동성 자체를 크게 높이는 수준을 넘어서 증폭을 넘어서 어우, 예, 변동성을 아찔하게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빚투 자금입니다. 빚투 자금의 바로미터는, 예, 신용융자죠. 자, 다른 어떠한, 음, 빚투 자금보다도 신용융자 잔고는, 신용융자 잔고는요, 이게 매일매일 발표되는, 예, 일간 통계 아니겠습니까? 요 추이를 보면 대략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이 빚투를 뭐 카드 빚을 땡겼든, 신용대출을 땡겼든, 아니면 마이너스 통장을 했든, 그 전체적인 윤곽을 대략적으로 가늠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데 이런 빚투 규모는요, 빚투 규모는 예, 시장이 하락할 때 전체적으로 줄어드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물론 자, 올해 들어서 신용융자 잔고가, 어, 한 사조 원 가까이 감소한 부분은 있습니다만 아직 부족해요. 왜? 어, 증시가 아직까지는 하락 국면이잖아요. 이렇게 하락 국면이 있을 때, 어, 보통 이제 증시 반등이 살짝 있다 하더라도 신용융자는 계속 꾸준히 감소해 왔던 것이 예전 선례입니다. 하지만 이번엔 어떻습니까? 증시가 살짝 이제 하락하다가 살짝 옆걸음 걸으니까 바로 신용융자가 튀어올랐고, 지난 봄에 그랬죠. 그리고 지난 칠월, 팔월에도 또 튀어올랐어요. 그러다 보니 지금 주가지수가 이천이십 년 팔월 수준까지 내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신용융자 잔고는 그때 당시 한 십오조에서 십육조 됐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 십구조가 넘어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게 충분히 줄어들지 않은 상태예요. 자, 이것을 비율로 보기 위해서 예탁금 대비, 예탁금 대비 신용융자 비율을 보시게 되면요. 자, 요게 원래는 이제 증시 조정이 있게 되면 이렇게 한번 이제 쭉 한번 빼줘야 돼요. 예탁금 대비 신용융자 비율이. 그래서 증시 흐름 보게 되면 간간히 이렇게, 어, 약간 조정이 왔을 때, 어, 예탁금 대비 신용융자 비율이 감소하는 이런 구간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 이번 칠월, 팔월 반등을 하면서 어떻게 됐어요? 또다시 비율이 삼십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예, 이건요, 자칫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예, 원래 재료 자체만으로도 키울 수 있는데 그 변동성을, 예, 마치 우퍼처럼, 예, 스피커 우퍼처럼, 예, 더 증폭시킬 수도 있다 보니 시장이 그냥 뭐 하락하면 한 요 정도 하락할 것이 뭐 순간적으로 이렇게 확 하락할 수 있고요. 반등할 때도 뭐 이렇게 올라올 것이 갑자기 확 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예, 이런 변동성 확대가 우려됩니다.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어, 변동성 확대, 아, 저거 뭐 좀 견디면 되는 거 아닐까 싶지만, 이렇게 순간적으로, 예, 변동성이 폭발할 때는요, 우리의 인내심이 정말, 예, 아, 정말 힘듭니다. 특히나 빚투 자금이 많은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확 무너질 때 중간에 강제 청산되면서 시장에서 퇴출되게 돼요.
그러면 주식시장에 다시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이야기를 조언으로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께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뭐냐? 빚투 자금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예, 감내 가능하신 수준으로 해서 줄이시라. 빚투 쓰시는 분들 빚 줄이시는 것이 이번 구월 증시에서 변동성이 확대되더라도 생존할 수 있는, 생존할 수 있는 힘이 될 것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빚만 없어도 먹고 산다고. 예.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레버리지를 아름답게 그렇게 포장한 뭐 이천이십 년 이후의 주식시장 환경이었지만, 그때 당시 빚투 조심하세요, 주의하세요 라고 이야기 드렸는데, 그때 당시 예, 저희 증시토크 애독자 애청자님 중에 좀 뭐랄까 빚투 없이 어떻게 부자가 되느냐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이 많았던 그러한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이제는 주식시장에서의 생존 자체가 문제이기 때문에 빚투 무조건 예, 안 쓰시는 분들은 가장 좋고요. 나는 그래도 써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계산 한번 해보시고 스트레스 테스트 해보시고 생존 가능한 수준으로 줄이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시장이 예, 시장이 조정을 받고 제자리에 돌아오더라도 그 과정이 어우 이런 식으로 날카롭게 내려갔다 올라오게 되면 중간에 과도한 빚투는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구월 증시 마음 단단히 먹고 무조건 생존하십시오. 그래야만 합니다.